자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상당히 튼튼하게 강하게 붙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안녕하세요, 코지입니다. 오늘은 우리 코밀 여러분들께 맥세이프 스마트톡 중에서 요즘 인터넷에서 좀 핫한 디자인의 그런 스마트톡 종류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런 종류의 스마트톡이 정말 많은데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S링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버 색상과 그리고 블랙 색상 이렇게 두 가지의 컬러가 있는데요. 제품을 먼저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S링이 들어있어요. 제품을 개봉하면 뒷부분에 이런 링 같은 게 들어있는데요. 이 링 같은 경우는 맥세이프 기능이 없는 스마트폰이나 케이스 아니면 S링을 부착하고 싶은 벽면 등 이런 데 부착을 하시게 되면 맥세이프 기능과 똑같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S자 모양의 S링이 들어있어요. 재질 같은 경우는 이 외관이 스틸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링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뭐 딱히 뭐 사용할 수 있는 데가 있을까요? 힌지 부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움직여 보면 확실히 강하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쪽 안쪽 부분이 자석이 매립되어 있는 부분입니다. S링 같은 경우는 이게 최고의 장점이 이쪽 윗부분과 그리고 아랫부분 양면에 자석이 들어있는데요. 한쪽은 이렇게 아이폰에 붙여주고 한쪽은 자석이 붙을 수 있는 냉장고나 뭐 헬스 기구 아니면 주방 뭐 이런 여러 군데에 붙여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자석을 붙일 수 있는 곳이 있다면 이렇게 붙여놓고 영상 촬영도 할 수가 있고요. 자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상당히 튼튼하게 강하게 붙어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책상에 이렇게 올려주면 거치대 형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. 세로 모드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가로 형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거치대 형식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스마트톡 형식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. S링을 이 가방끈에 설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아이폰을 휴대를 할 수가 있고요. 혹시라도 야외에서 영상 촬영이나 아니면 셀카를 많이 찍으신다면 이렇게 S링을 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유튜브 촬영이나 아니면 셀카 촬영 또한 가능합니다. 어떻게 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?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제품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